삼성전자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휴대폰? TV? 반도체? 근데 삼성전자를 휴대폰 회사라고만 보면 회사 절반만 보는 거예요. 삼성전자는 한 줄로 말하면 이겁니다. 칩로 돈을 크게 벌고 디바이스로 규모와 생태계를 굴리는 회사. 오늘은 삼성전자를 주가가 아니라 회사 구조로 뜯어볼 거예요. 딱 세 가지만 가져가면 됩니다. 삼성전자의 돈 버는 지도, 앞으로의 성장 엔진이 뭔지, 사람들이 자주 헷갈리는 걸 팩트로 정리. 중간중간 제가 질문을 던질게요. 그 질문에 답할 수 있으면 삼성전자를 훨씬 선명하게 보게 됩니다. 삼성전자를 이해하는 가장 쉬운 지도. 삼성전자는 크게 다섯 덩어리로 움직입니다. 반도체, 모바일 네트워크, TV 가전, 디스플레이, 하만. 이 중에서 폭발적으로 돈이 커졌다 작아졌다를 만드는 건 보통 반도체예요. 반대로 매출을 안정적으로 받쳐주는 바닥은 모바일 TV 가전 쪽이죠. 여기서 첫 번째 핵심 질문. Q1. 삼성전자의 이익은 주로 어디서 출렁일까? 정답은 대부분의 경우 반도체입니다. 왜냐면 메모리는 가격이 오르면 이익이 빠르게 커지고 가격이 꺾이면 이익이 빠르게 줄어드는 레버리지 산업이기 때문이에요. 최근 실적 흐름을 한 장으로만 잡자. 자, 숫자는 딱 필요한 만큼만 보죠. 최근 분기 기준으로 삼성전자는 매출이 크게 늘고 영업이익이 확 뛰는 흐름을 보여줬어요. 핵심은 반도체 쪽 수익성이 확 살아난 것입니다. 그리고 더 최근에 나온 흐름은 이겁니다. 2025년 4분기 매출과 영업이익이 역대급으로 안내됐다. 이 말이 왜 중요하냐면 이게 단순히 한 분기 잘했다가 아니라 메모리 사이클이 강하게 돌아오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되기 때문이에요. 삼성전자 반도체의 3층 구조. 반도체는 한 덩어리가 아니에요. 세 층입니다. 1층 메모리, 2층 파운드리, 3층 시스템LSI. 여기서 두 번째 핵심 질문. Q2. 지금 시장이 삼성전자에게 가장 기대하는 건 뭘까? 요즘 답은 거의 한 단어로 모입니다. HBM. HBM이 뭐길래 이렇게 난리인가? HBM을 진짜 쉽게 말하면 AI 칩 옆에 붙는 초고속 메모리 스택이에요. AI는 계산을 엄청 하죠. 근데 계산만 빠르다고 끝이 아니에요. 데이터를 메모리에서 얼마나 빨리 가져오느냐가 성능을 결정합니다. 그래서 AI 서버가 늘면 일반 DRAM도 중요하지만 HBM이 더 중요해지는 구조가 나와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HBM은 그냥 공장 돌리면 나오는 물건이 아니에요. 공정 난이도, 발열전력, 수율, 패키징 적층, 이게 다 엮여서 기술과 생산 안정성이 곧 경쟁력이 됩니다.
그래서 시장에서는 삼성전자가 HBM에서 얼마나 안정적으로 물량을 늘리느냐를 거의 가장 큰 키포인트로 봅니다. 메모리에서 진짜 보는 체크포인트 5개. 여기서부터는 여러분이 삼성전자 뉴스를 볼 때 진짜 체크해야 할 것만 골라드릴게요. HBM의 고객 확대. 특정 고객 하나에 쏠리면 리스크도 같이 커져요. 고객이 늘면 매출이 안정되고 가격 협상력도 달라집니다. HBM 세대 전환. HBM은 세대가 빨리 바뀝니다. 차세대 제품에서 지위가 유지되는지가 핵심이에요. 수율과 양산 안정성. 기술 발표보다 더 중요한 건 지속 출하입니다. 일반 DRAM NAND 가격 흐름. HBM이 뜨거워도 회사 전체 메모리판은 같이 움직여요. AI 말고도 서버 수요가 유지되는지. AI만 과열이면 꺾일 때도 급해요. 서버 전반이 받쳐주면 더 길게 갑니다. 파운드리 삼성전자의 가장 어렵고 가장 큰 꿈. 이제 파운드리로 가봅시다. 파운드리는 한 줄로 말하면 남의 칩을 대신 찍어주는 사업이에요. 여기서 포인트는 이거예요. 파운드리는 공정 리더십이 곧 브랜드입니다. 수율이 낮거나 일정이 밀리면 고객은 다른 데로 갑니다. 고객이 빠지면 공장이 놀고 공장이 놀면 고정비 때문에 수익이 더 나빠집니다. 그래서 파운드리는 한 번 밀리면 회복이 느린 사업입니다. 그런데 최근 삼성전자가 계속 강조하는 키워드가 있죠. 2나노 GAA. 핵심은 이겁니다. 최첨단 공정을 실제 양산으로 얼마나 안정화하느냐? 그리고 여기서 세 번째 핵심 질문. Q3. 파운드리에서 시장 점유율보다 더 중요한 단어는? 정답은 보통 이거예요. 수율. 파운드리 시장은 지금 어떤 구도인가? 현실적으로 파운드리는 1등과 2등 사이 격차가 큽니다. 그리고 시장조사 기관들 자료를 보면 최근 분기 기준으로 1등이 매우 큰 점유율을 가져가고 삼성은 2등권에서 경쟁하는 모양새가 잡혀 있어요. 여기서 우리가 삼성전자를 볼 때 중요한 건 2등이냐 3등이냐 같은 순위 싸움이 아니라 첨단 노드에서 고객을 늘리는지, 가동률이 올라가는지, 원가 구조를 정상화하는지 이 세 가지입니다. 시스템LSI 폰과 반도체가 만나는 지점. 시스템 LSI는 이미지 센서, 모바일 AP 같은 걸 다룹니다. 여기서 삼성전자는 단순히 부품팔이가 아니라 자기 생태계랑 연결되는 지점이 있어요. 예를 들어 모바일 AP 경쟁력이 올라가면 갤럭시 제품 전략에도 선택지가 늘죠. 다만 이 영역은 경쟁이 매우 치열하고 성패가 제품 타이밍, 성능, 전력 효율에 크게 갈립니다. 그래서 시스템 LSI는 한 줄로 정리하면 이거예요.
성공하면 레버리지 큰데 변동성도 큰 영역. 디바이스 삼성전자의 규모를 만드는 엔진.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 게 하나 있어요. 삼성전자는 반도체 회사니까 폰은 그냥 덤 아니야? 아니요. 모바일 TV 가전은 삼성전자의 현금 흐름과 브랜드를 받치는 축이에요. 스마트폰 시장은 전 세계에서 애플, 삼성, 그리고 중국 메이커들이 치열하게 붙어 있고 해마다 1등이 바뀌기도 합니다. 중요한 건 1등 그 자체가 아니라 삼성전자가 여기서 무엇을 얻느냐예요. 프리미엄 시장에서 브랜드 유지, AI 폰 폴더블 같은 차별화로 마진 확보, 생태계 확장. 그리고 여기서 네 번째 핵심 질문. Q4. 디바이스 사업에서 삼성전자가 끝까지 지키려는 건 뭘까? 대부분 답은 이겁니다. 프리미엄 믹스와 생태계. 디스플레이 조용히 강한 카드. 디스플레이는 겉으로는 조용하지만 스마트폰 IT 기기 수요가 좋아지면 실적이 확 좋아지는 구간이 있습니다. 특히 OLED는 프리미엄 제품에서 비중이 커지기 때문에 수익성 구조가 달라질 수 있어요. 여기서 체크 포인트는 단순합니다. 주요 고객의 신제품 사이클, IT OLED 확장 여부, 경쟁 강도. 하만 삼성전자에서 가장 차분한 성장 스토리. 하만은 자동차 전장, connected, 오디오 쪽으로 연결됩니다. 이 사업이 좋은 점은 스마트폰처럼 유행이 빨리 바뀌는 게 아니라 차량 플랫폼 기반으로 계약이 길게 가는 구조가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만은 삼성전자 안에서 폭발은 아니어도 변동성을 낮춰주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에서 진짜 중요한 투자 개념 두 개. 여기서부터는 기업 분석의 교과서 영역인데 삼성전자에 특히 잘 들어맞아요. 사이클 산업 초격차 투자. 메모리는 사이클이 있습니다. 근데 사이클이 있다고 해서 운만 보는 게 아니라 사이클이 꺾일 때도 기술 격차를 벌리는 투자가 중요해요. 규모의 경제 고정비 레버리지. 반도체는 공장 장비가 비싸죠. 가동률과 가격이 오르면 이익이 훅 커지고 반대로 가동률이 떨어지면 이익이 빠르게 줄어요. 이 구조를 이해하면 삼성전자 뉴스가 훨씬 쉽게 읽힙니다. 팩트체크 코너. 사람들이 자주 하는 말, 진짜냐? 이제 말 많은 포인트를 팩트로 정리해 볼게요. 삼성전자는 휴대폰 회사다. 핵심 이익 변동은 반도체가 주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HBM은 그냥 DRAM이랑 똑같다. 공정 패키징 검증 난이도가 다르고 경쟁 포인트도 다릅니다.
파운드리는 장비만 사면 된다. 고객 신뢰, 수율, 일정 관리가 핵심이라 단기간에 해결이 어렵습니다. 스마트폰은 이제 끝물이라 삼성도 끝이다. 전체 시장 성장은 둔화돼도 프리미엄 폴더블 AI 기능으로 전략은 계속 바뀝니다. 삼성전자는 항상 현금이 많아서 무조건 안전하다. 현금이 많아도 반도체는 투자 규모가 커서 사이클과 투자 타이밍이 매우 중요합니다. 실적 좋아졌으니 이제 계속 오를 일만 남았다. 메모리는 구조적으로 사이클이 있고 공급 수요가 바뀌면 분위기도 바뀝니다. 여기서 핵심은 이거예요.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무엇이 좋아졌고 무엇이 아직 숙제인지를 보는 겁니다. 결론, 삼성전자를 보는 10초 체크리스트. 영상 끝나고 여러분이 삼성전자 뉴스를 볼 때 이 6개 질문만 기억하세요. 메모리 가격 흐름이 지금 우호적인가? HBM에서 고객과 물량이 늘고 있나? 차세대 HBM에서 경쟁력이 유지되나? 파운드리 가동률과 수율이 개선되나? 스마트폰은 프리미엄 믹스가 유지되나? 큰 투자가 성과로 연결되고 있나? 이 6개가 보이면 삼성전자는 뉴스 회사가 아니라 구조로 읽히는 회사가 됩니다. 마무리로 한 줄. 삼성전자는 AI 시대에 메모리로 레버리지를 키우고 파운드리로 다음 판을 노리면서 디바이스로 생태계를 굴리는 회사입니다.